나이 들어 대접받는 사람들의 한 가지 비밀. 나이 들수록 주변에 사람이 모이는 분들이 있죠. 반면 돈이 많아도 늘 외롭고 혼자인 분들도 있습니다. 제가 살아보니 알겠더라고요. 대접받는 사람에겐 이것이 있습니다. 먼저 외로워지는 사람은 자꾸 입을 엽니다. 내가 왕년에 말이야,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인데. 이런 말들로 가르치려 들면 자식도 친구도 멀어집니다. 내 말이 길어질수록 주변 사람들은 떠나갈 준비를 하죠. 반대로 대접받는 사람은 귀와 지갑을 엽니다. 상대방의 고민을 묵묵히 들어주고 대접받으려 하기보다 먼저 따뜻한 밥 한 끼 사주려 노력합니다. 나이 들어 가장 멋진 모습은 많이 아는 척하는 게 아니라 잘 들어주는 여유입니다. 사실 저도 참 외로운 사람이었습니다. 그런데 남을 가르치려 하기보다 제 부족함을 인정하고 먼저 손 내미니 세상이 달라지더군요. 대접받으려기보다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되면 사람은 저절로 모입니다. 여러분은 주변 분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? 오늘 영상이 공감되셨다면 구독 누르고 저와 함께 따뜻한 노후 만들어 가시죠.